오늘 급식 아는 사람? 안녕? 내 이름은 정다비. 믿기지 않겠지만 이 세계에서 왔어. 인간 세계에서 지낸 지 어느덧 3년이 되어가고 있어. 나는 이 하늘고라는 곳에서 재미있는 나날을 보내는 중이야. 그런데 말이야, 이곳은 조금 이상한 것 같아. 너도 나도 많이 지쳐있고 힘들어하거든. 공부라는 녀석이 친구들을 괴롭히나 봐. 그게 내가 하늘고에 소환된 이유야. 사실 난 히어로거든.
나 너무 배고파.
나 오늘 진짜 공부 안 되지 않냐?
그니까 너 뭐 먹을 거 없냐?
없어.
응. 응. 아니, 우리 반
나는 도움이 필요한 순간이라면 언제든지 놓치지 않아.
내 룸메잖아. 응. 우리 조기 선생님 전법이야. 그래서 약간 못 살아 이렇게 보고. 응.
뭐라도 먹으면서 공부해야 집중이 잘 되거든. 자, 넌 이거 먹어.
고마워. 어, 고마워. 뭐지?
난 이 학교에서 남몰래 친구들을 돕는 일을 하고 있어.
와우, 이건 정말 레전드 지진인걸?
기다려봐. 완벽해. 친구들이 행복하다면야 무슨 일이라도 할 수 있어.
윤사 필기 있는 사람.
여기 있지? 야!
Nice, thank you.
잘 가.
이게 뭐야?
야, 울어? 아하!
널 위해 준비했어.
아, 졸려 죽겠다고.
그래, 혼자 있고 싶을 때도 있지. 야, 이거 불어. 이거 불고 너
시험으로 지친 너희를 위해 내가 파티를 준비했어.
얘들아, 이게 아니잖아. 이거 너무 너무 커. 빨리 떨어지고 좀만 올려, 올려. 연습 좀 더 올려. 그다음에 지금이야!
나 망했어.
내가 하는 것 중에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 그래서 너무 무서워. 혹시 너희도 그래?
사실 조금 불안해. 아니 조금 더 많이 괜한 내 걱정에 많이 힘들어져요.
아침에 샤워 할 때면 가끔
모두 잘 될 것 같은 그런 좋은 느낌. 내일 아침 태양보다 오늘 밤 저 달이 더 빛나. 내가 지금 여기 있잖아. 그것만 생각해봐. 그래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잖아. 이 순간이 중요해. 앞으로 가다 보면 모든 날들은 결국 내게 오늘이 될 테니.
오늘이 될 테니.
큰일 났다 얘들아. 벌써 다 다음 주다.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못 보면 힘들 땐 내 어깨에 기대 넌 기억해.
어쩔 수 없지.
아니야 얘들아, 잘 볼 수 있을 거야.
맞아 얘들아, 진짜 너네들은 근데 진짜 거짓말 못하겠다 얘들아. 미안하다, 힘내라. 어쨌든 12기 화이팅!
나는 확신해. Always trust yourself. 확실해.
이 순간의 시간들 다
언젠간 한때 추억이 될 테니까 live your life.
내일 아침 태양보다 오늘 밤 저 달이 더 빛나.
내가 지금 여기 있잖아. 그것만 생각해봐. 그래 내일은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잖아. 이 순간이 중요해. 앞으로 가다 보면 모든 날들은 결국 내겐 오늘이 될 테니. 행복하길 매일 더 아껴주길 모든 날들이 오늘만 같기를
기도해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지금처럼만 살아가면 돼. 아름다운 날들을 뜨겁게.
여기 서 있는 건 너잖아. 그것만 생각해봐. 숨을 쉬는 이 모든 순간이 소중한 선물이니까 이 순간이 중요해. 천천히 걷다 보면 그래 오늘이 오늘이 지나 결국 내겐 모든 날 될 테니.
모든 날 될 테니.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우리 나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짜요.
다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아니 뭐해?
뭐야 이게?
딱 좋다.
화이팅, 화이팅!
슈퍼소닉 해줘야지, 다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원룡아, 난 너가 그런다는 사실이 정말 믿기지 않는다. 화이팅!
바이바이.
하나, 둘, 셋, 화이팅! 너무 좋아. 나 너무 12기 수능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근데 요즘에 너무 소란스러운 것 같다. 근데 면학실에선 기본적으로 조용히 해야 된다.
셋. 안녕하십니까. 네, 수능 전문가 강동호, 박찬호입니다.
서보석, 자, 일단 수능이라고 한다는 것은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의 진정한 수학 능력을 엿볼 수 있는 시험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바로 기선을 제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1교시 국어 끝나고 꼭 해야 하는 말이 뭐냐? 이번 국어 너무 쉬웠는데?
그렇죠.
라는 식으로 한마디 싹 던져준다면 사실 그 주변에 있는 멘탈을 흔들어서 여러분들의 경쟁자를 제거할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저 12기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눈앞에 one step, 오직 one step만 남아있으니 여러분들 그 한 걸음을 최대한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보다 더 멋지게 최후의 한 걸음을 걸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거의 다 왔다. One step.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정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결과보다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겁니다.
네. 네.
12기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기 졸업생이자 11대 학생 부회장이었던 손영채라고 합니다. 하늘고 입학했던 새병아리 같은 12기 학생들이 벌써 수능을 본다는 사실이 감회가 새로운데요. 저는 지금 이탈리아 피사의 사탑에 와 있습니다. 이 피사의 사탑을 보면 12기 학생들의 모습이 떠오르는데요. 기울어진 모습에서 볼 수 있듯이 매우 어렵고 힘들었던 우리들의 기숙사 생활 그리고 수험 생활 속에서도 저는 이 학생들이 피사의 사탑과 같이 완벽한 결과물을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남은 일들도 매우 힘들고 어렵겠지만 끝까지 도전하셔서 원하시는 결과를 수능에서 꼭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늘고 12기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수능이 드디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정말 고생했고 지금까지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가 뒤따르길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반갑습니다. 인천하늘고 12기 학생 여러분, 정말 오랜만입니다. 여러분들과 체육 수업을 함께했던 이주호 선생님입니다. 자, 여러분들을 본 지가 벌써 2년 반이 된 것 같은데 어느새 수능을 2주 앞을 앞두고 있습니다. 정말 시간 빠르죠. 자, 저는 여러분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수능을 앞두고 정말 그 누구보다 최선을 다하고 정말 열심히 하고 그러지 않은 거는 알고 있어요. 하지만 뭐 걱정할 필요 없어요. 왜냐면 하긴 했잖아요. 그거면 충분해요. 자, 제가 하늘고를 나와서 지금 저도 고등학교에 있잖아요. 저희는 지금 수능 2주를 앞두고 뭘 하고 있냐면은 자, 우리 내일 축제를 해요. 고3이 제일 많이 공연에 참가를 하고요. 여러분들 나이에 그 정도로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많지 않아요. 여러분들은 충분히 수능을 잘 볼 자격이 있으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수능이 감히 여러분들을 평가할 수 있는 시험이 아니에요. 조금 못 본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의 가치 자체가 변하는 건 절대 아니니까 그냥 편한 마음으로 보고 오시면 되는 거예요. 수능 따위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라는 생각으로 편한 마음으로 보고 오셔서 기분 좋게 나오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크게 화이팅 한번 제가 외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천하늘고 12기 수능 대박!
2024년 12기 수능 화이팅!